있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실 때 우리는 멈춰서야 합니다. 인생에서 멈춰설 때가 있더라고요. 자동차도 빨리 달리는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달리는 차보다 더 중요한 게 브레이크가 잘 드는 차입니다. 브레이크가 안 들면 죽죠. 멈춰서지 못하면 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막으실 때 우리는 멈춰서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삶의 태도를 수정해야 합니다. 사실 인생 돌아보면은요, 위기 때, 인생이 어려울 때, 사업이 실패할 때, 대학에 떨어졌을 때 우리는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일이 잘 될 때, 성공할 때 기도하지 않습니다. 예, 내가 잘한 것처럼 <laughs> 착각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이때가 교만해지기 쉬운 때입니다. 예, 잘 될 때, 성공할 때가 도리어 영적으로는 더 큰 위기에 빠질 상황에 놓입니다. 다윗도 오늘 본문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정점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멈추신 사건이 오늘 이 베레스 웃사 사건입니다. 함께 생각해 볼 주제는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다윗 왕국의 마지막 퍼즐, 하나님의 언약궤. 다윗은 승승장구했던 사람입니다. 백전백승. 다윗 사실은 사울왕이 죽고 났을 때 유다 지파만 다스렸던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통합, 열두 지파를 다 다스리는 통일 왕국의 왕이 됐죠. 여호수아 이래로 한 번도 점령해 보지 못했던 예루살렘, 여부스 사람들이 다스리고 있던 예루살렘을 몇백 년 만에 점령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붙이죠. 다른 이름 붙일 수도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임마누엘 성 이렇게 붙일 수도 있었는데 본인의 이름을 붙인 건 뭐예요? 자기 업적을 드러내고 싶고 남기고 싶고 영원히 그 이름을 그 성에 붙이고 싶었던 것이죠. 다윗의 마음이 사실 드러났던 장면입니다. 정치적으로 모든 상황이 끝났습니다. 정리가 됐죠. 이제 마지막 퍼즐이 하나 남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언약궤를 이 다윗성으로 모셔오는, 사실 다윗성은 어, 이방인의 땅이었죠. 이방인들이 만든 성입니다. 거기에 여호와의 궤를 모셔온다는 것 자체가 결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 국가적 행사를 위해서 삼만 명의 군대를 동원합니다. 군사 퍼레이드를 준비하고요. 찬양대를 준비하고 모든 제사장들을 다 동원하죠. 에, 거대한 국가 행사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부하들 앞에서 왕권, 통일 왕국의 왕권을 드러내 볼 수 있는, 과시할 수 있는 행사였죠. 사실 하나님의 궤는 사무엘 시대부터 이 다윗 왕 직전까지 약 거의 육십 년 동안 여호나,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육십 년 동안 궤가 있었던 곳을 떠나 이방인의, 이방인의 성이었던 이곳에 예루살렘에 온다라는 거 보통 행사는 아니죠. 시작이 되었습니다. 움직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육 장, 육 장 이 절, 우리말 성경보다는 개역 성경이 훨씬 더 정확하게 표현했는데요. 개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여기 이 절에서 중요한 표현이 이겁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사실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 표현을 안 썼습니다. 그런데 개역개정에 썼고요. 히브리서에, 아니 히브리어로 된 원문을 보니까 이 단어가 bring up, 영어로 말하면 예, 운반하다. 그런데 up, 올려서. 그래서 어, 어깨에 매서 오는 것을 사실은 표현하고 있고요. 개역개정이 좀 더 정확합니다. 사진을 한 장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옮길 때 저렇게 긴 봉으로 언약궤가 이제 세팅되어 있고 직접 언약궤 손을 안 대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안에는 모세의 돌판, 십계명과 만나, 그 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고 함부로 만질 수 없는 그런 성물이죠. 그런데 오늘 이 절에서 보니까 메어 오려 하였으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삼 절로 넘어가면 어떻게 바뀌냐면 그들은 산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옮겨 실었습니다. 분명히 이 절에서는 메어 오려고 했는데 삼 절에서는 새 수레로 옮겼다라고 차이가 생깁니다. 아마 그 당시 상황을 상상해 보면 처음에는 율법을 아는 제사장들이 말했을 거예요. 언약궤는 사람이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합니다. 그런데 실무자들 입장에서는 빨리 가야 되잖아요. 삼만 명이 지금 기다리고 있고 거대한 행진이 있고, 그렇죠. 예루살렘까지 가려면, 가려면 길이 먼데 그거 언제 어깨에 메고 갑니까? 수레에 실어 갑시다. 실제로 블레셋에 뺏겨서 돌아올 때 수레에 실어서 온 적이 한 번 있어요. 아마 그것을 전례로 삼아서 아이 지난번에 블레셋에서 가져올 때 수레에 실어 왔으니까 좀 효율적으로 일합시다. 그렇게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빠른 방법, 효과적인 방법, 효율적인 방법을 택해서 수레에 실어서 오지요. 그리고 결국 사고가 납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기는 한데요. 하나님이 막으실 때. 수레를 몰던 소들이 날뛰면서 궤가 떨어질 뻔했고 제사장 웃사가 그걸 막기 위해서 법궤에 손을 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를 치심에 하나님의 궤 옆에서 죽지요. 오늘 웃사, 제사장 웃사는 두 가지 율법을 어겼죠. 하나는 하나님의 궤를 어깨로 매지 않고 수레에 실은 것, 쉽게 편하게 가지고 오려고 했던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궤를 손을 댔던 것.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행해야 됐었는데 인간적인 방법, 효율성, 그렇죠? 시간이 급하니까 해치우듯이 진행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영적 교훈을 저는 이런 교훈을 적어봤습니다. 신앙에서 그리고 인생에서도 속도보다 중요한 건 태도다. 속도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고요? 태도가 중요하다. 빨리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바르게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해야 되는 것이죠. 선교지에서도 유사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방법보다 인간적인 방법이 더 쉽고 빠르고 효과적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 기도하는 것보다 돈으로 해결하는 것이 빠를 때가 있습니다. 선교비와 시간, 인간적인 노력들을 생각했을 때 또는 효율성, 경제적 논리를 생각했을 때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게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교는 그런 방법으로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의 선교가 될 것인가, 인간의 선교가 될 것인가, 성령의 선교가 될 것인가, 돈의 선교가 될 것인가, 선교사들은 고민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이 막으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멈춰야 합니다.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평가, 효율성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계획이라고 말하면서 실제는 하나님을 이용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자신의 야망을 드러내기 위해 자신의 명성을 드러내려고 할 때가 더 많습니다. 오늘 다윗도 사실은 그런 마음이 있었죠. 우리 성도님들은 사실은 그럴 경우가 별로 없는데 저 같은 목사나 선교사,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빙자하여 본인의 야망을 이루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동기, 자신의 태도를 정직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저는 이천삼 년에 온누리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이라크 선교사로 갔었습니다. 그럴 때 모셨던 목사님과 저 포함해서 열 명의 단기팀들이 같이 갔었죠. 저는 자신만만했었습니다. 청년부에서 많은 사역들을 경험했었고 아웃리치를 많이 했고 이라크에 온누리교회가 가니 많은 기도와 많은 후원과 이렇게 선교사가 열 명이나 팀이 돼서 가니 이라크를 뒤집어 놓으리라 자신만만했고 네, 부흥이 당연히 일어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불과 간지 두 달 만에 모시고 왔던 네, 목사님은 혈액암에 걸려서서 결국은 몇 달 후에 소천하시게 되고, 현장에서 만났던 우리 김선일 형제, 가나무역의 직원이었던 김선일 형제는 납치당하여 참수당하게 되고, 저희 팀은 도망치듯 요르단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팀뿐만 아니라 많은 한국교회 팀들이 갔었습니다. 우리 인터콥, 뭐 지오선교회, 그 다음에 기아대책, 저희 말고도 여러 팀이 있었고 경쟁적으로 이라크 교회들을 도우며 많은 물량을 투여했습니다. 물량이라 하면 돈을 투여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라크 선교 하나님 막으셨습니다. 김선일 사건 이후에 모든 팀들은 다 철수할 수밖에 없었고 일 년 동안 했던 모든 사역들이 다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아, 하나님 왜 우리를 막으시나요? 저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 한국교회 영적 교만, 물질로 하는 선교를 막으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이라크 교회는 영적으로 부흥하더라고요. 이라크 동역자들에 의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수많은 기적이 떠, 일어나는 것들을 듣게 되면서 아, 돈의 역사를 막으시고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시는구나. 한국 교회를 막으시고 이라크 교회가 스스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드시는구나. 참 부끄럽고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제 개인의, 개인의 인생에서도 하나님이 막으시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천팔 년 오 년간의 선교사의 삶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서 이슬람 선교학을 공부하기 위해 미국의 유명한 신학교에 지원했고 그 학교에서 장학금을 주겠다고 오라고 어, 너무 좋았습니다. 기뻤습니다. 그리고 미국 대사관에서도 제 앞에 있는 분은 거절당하고 제 뒤에 있는 분도 거절당했는데 저만 통과했습니다. 하나님이 역시 인도하시는구나. 만사형통하구나. 출국을 앞두고 건강검진을 하는데 아침에 연락이 왔습니다. 제 아내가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아, 예, 선교지에서 유산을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에, 또 형통케 하시는구나. 에. 그런데 오후에 다른 연락이 왔습니다. 아내가 유방암에 걸렸다는 거예요. 에, 동시에 두 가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평생 하지 말아야 될 망언을 했습니다. 아내에게. 예. 저희 아내에게 양가 부모님 다 계시고 훌륭한 병원이 있으니 수술받고 한국에서 잘 치료를 받으시오. 나는 가서 공부하고 돌아오겠소. 그쵸? 제 평생 하지 말아야 됐을 네, 망언을 했습니다. 회개하는 심정으로 오늘 고백합니다. 한 번도 이런 고, 이런 걸 얘기 안 했었는데 아내가 얼마나 에, 실망했을까요? 마치 아브라함이 사라를 두 번 팔아먹었을 때 그 심정이 이 남자를 믿고 살아야 되나, 제가 그랬던 놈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저는 유학이 저의 꿈이었고 비전이었고 그것이 저의 우상이었더라고요. 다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막으시더라고요. 갈 수가 없더라고요. 회개하며 기도하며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에서도 다시 청년부 사역을 해라. 박종렬 목사님이 사임하셨으니 그 티오로 들어와라. 기도하는데 아니더라고요. 사역 안 했습니다. 일 년간 서빙고 예배에 참석하면서 아랍어 예배 봉사자로 봉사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예배만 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깊이 만나주시더라고요. 저의 우상을 보게 하셨고 저의 교만을 보게 하셨고 저를 다듬어 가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멈추실 때가 있습니다. 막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멈춰야 됩니다.
오늘 다윗은 세 번째 묵상할 주제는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윗은 왕인가 예배자인가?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이스라엘의 삼만 명의 군대 앞에서 다윗은 멋지게 자신의 존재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웃사의 죽음으로 인해 그의 정치적, 영적 권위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체면이 땅에 떨어졌죠. 아주 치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승승장구하던 그 모든 전쟁에서 이겼던 다윗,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분명히 나타났던 다윗. 그러나 오늘 이 사건 앞에서 모든 백성이 봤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셨다. 하나님이 치셨다. 다윗은 왕권이 위협받을 정도의 위기 속에 떨어집니다. 그의 계획이 다 어그러졌습니다. 그의 권위, 명성 땅에 떨어졌죠. 그때 다윗은 분노합니다. 오늘 팔 절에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노하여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고 이름 짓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은 또 다른 감정이 드러납니다. 구 절 보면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해 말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여호와의 궤를 모셔올 수 있겠는가? 삼만 명이라는 군대를 동원하며 자신만만했던 다윗이 오늘 분노하다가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막으실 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에 너무 익숙해져서 때로는 하나님을 함부로 대합니다. 마치 내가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최고의 순간, 인생의 가장 정점에서 최악의 위기를 경험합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웃사가 아닙니다. 사실 다윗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싶었고 자신의 명성을 드러내고 싶었고 내가 왕이라는 것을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싶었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용했던 교만한 죄를 범했던 것이죠. 오늘 사무엘하 육 장 이전에 오 장에 보면은요, 몇 차례 걸쳐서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구 절, 전쟁을 앞두고 다윗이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맞서 올라갈까요? 오 장 이십삼 절에도 반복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물었더니 그분이 대답하셨습니다. 다윗은 이전에 전쟁을 할 때에도 중요한 결정할 때에도 항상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오 장 이십사, 이십오 절에 보면 다윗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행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겸손했을 때 다윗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명령한 대로 행했더라. 그러나 오늘 육 장에서는요, 그런 표현이 하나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육십 년 만에 여호와의 궤가 움직여지는 사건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큰 중요한 사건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다윗이 스스로 결정합니다.
우리 인생 최대의 위기, 최악의 위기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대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이 높아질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내 계획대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교만한 마음이죠. 바로 그 순간이 최악의 위기가 일어납니다. 다윗은 오늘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길 때 예배자의 모습이 아니라 왕의 모습, 왕의 태도로서 결정하고 진행합니다. 하나님이 막으신 건 웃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신 건 다윗의 그 교만한 마음, 교만한 태도를 막으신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해 삼 개월 동안 자숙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좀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 눈치를 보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 눈치를 봐야 됩니다. 우리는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막으실 때, 내 진로를 막으실 때 우리는 자숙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내 삶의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왕의 태도가 아니라 종의 태도, 결정권자의 태도가 아니라 예배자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막으실 때 이런저런 핑계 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울왕과 다윗왕의 차이가 여기서 등장합니다. 사울왕은 하나님이 막으실 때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댑니다. 그러나 다윗은 오늘 하나님 막으실 때 그는 핑계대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자숙합니다. 모든 것을 멈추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죠. 삼 개월 동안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삼 개월이 지났을 때 하나님의 궤가 임시로 머물렀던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 여러분, 가드는요, 블레셋의 한 도시 이름입니다. 가드의 제일 유명한 사람은 골리앗입니다. 골리앗과 같은 고향에 출신 오벳 에돔, 이름에 에돔이라는 이름조차가 들어가는 거 봤을 때 그는 절대 유대인이 아닙니다. 오직 급했으면 여러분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운집했었고 제사장들도 그렇게 많았는데 이 언약궤를 유대인들이 자기 집으로 모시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요? 제사장이 죽었는데. 이 두려움 속에서 그 어떤 유대인도 자기 집으로 이 언약궤를 모시지 못하니 이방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네가 좀 맡아줘. 제발 맡아줘. 오베데돔은 얼떨결에 이것을 맡은 거죠. 그런데 이 삼 개월 동안 하나님의 복이 이 가정에 임하는 걸 보며 다윗은 하나님께서 진노를 거두셨구나. 그리고 이제 다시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움직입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여섯 걸음마다 번제를 드립니다. 수레에 올려서 빨리 옮기려고 했던 그 태도를 버리고 여섯 걸음마다 번제를 드려야 되니 얼마나 이거 늦겠습니까? 이제 삼만 명의 군대 데려오지 않습니다. 오직 제사장들과 예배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앞에서 다윗은 춤을 추며 법궤에 임재를, 하나님의 임재를 예배합니다. 왕의 모습이 아니라 예배자의 모습으로 그는 춤을 춥니다. 부인이었던 사울의 딸 미갈이 비웃을 정도로 그는 어린아이 같은 모습으로, 날 것, 날 것의 모습으로 체면 차리지 않고 예배자로 섭니다. 오늘 성가대 또 섬기시는 분들 다 예배자 아니십니까? 예, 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때 사회적 직함이나 무슨 직책으로 서는 것이 아니죠. 목사나 장로로 서는 것이 아니죠. 우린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뛰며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왕의 모습이 아니라 예배자로서 여호와를 모실 때 예루살렘 성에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기뻐하는 천국 잔치가 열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목사나 장로나 선교사나 어떤 사역자나 사회적 직함으로 서서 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죄인의 모습으로 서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무릎 꿇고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나는 당신 앞에 죄인일 뿐입니다. 모든 타이틀을 내려놓고 예배자로 설 수 있는, 아니 예배자로 무릎 꿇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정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 인생의 결정권, 우리 가정의 결정권, 우리 교회의 결정권, 여러분 이 나라의 결정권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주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사역도 선교 사역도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움직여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계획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 순종해야 됨을 오늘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혹여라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막으실 때 나의 계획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하고 그때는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죽음이 아니라 천국 잔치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승승장구하던 다윗을 멈춰 세우셨던 주님, 혹시 우리 인생에도 주님께서 멈추라 하실 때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 왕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결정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결정에 순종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셔서 죽음이 아니라 천국 잔치로 하나님 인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